에, 오늘은 잠, 잠시 콘텐츠를 를 변경했다기보다는 저 다소 기존의 콘텐츠를 연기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이것이 원래 기쁜 소식과 나쁜 소식의 이 둘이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기쁜 소식을 우선 아뢰고자 이렇게 전하, 전합니다. 우선 기쁜 소식이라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백신이 드디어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화이자라는 백신인데 이 조만간, 조만간에 또 모더나라는 또 다른 백신이 거의 탄생 직전의 단계까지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예전에도 백신으로 인해 호, 호재가 났긴 해요. 렘데르빗인지 뭐식인지 하는 그건 백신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것이 예방제라기보다는 치료제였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격이 있죠. 최근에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아직까지는 대통령이죠. 비록 대선에서 패배를 해서 아직 여전히 이 승복을 하지 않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년 일월까지는 현직 대통령이라고는 볼 수가 있는 거죠. 코론, 코로나에 확진이 됐음에도 이제 건재한 것을 보면 아마도 기존 치료제, 아니 렘데르빗이라는 백신이라고도 볼 수는 없습니다. 치, 그냥 단순히 치료제라고 하는 볼 수는 있는데, 그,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시, 마, 전 세계인들의 실망감을 안겨드렸던 백신은 이제 최근에 개발이 이 성공, 성공한 화이자라는 백신이, 백신이 삼 상까지 실험에 성공하면서 사실상 백신 개발에 성공했다고는 말할 수가 이, 이, 있는 거죠.
이 그런데 이 최근에 바이든이 대통령에 당선이 된, 됐지 않았습니까? 이 트럼프와는 전혀 다른 정책과 노선을, 노선으로 일관을 하고 두 당선되자마자 처음 행보가 코로나, 코로나 통제라는 정책입니다. 그러고 보니 마스크를 미착용한 트럼프와 달리 바이든은 하나로도 모자라 이중으로 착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엊그제 하, 한국전 참전용사 추모 행사에 참, 참석을 했었는데 보, 바이든의, 바이든을 보면 이 마스크가 이 두 겹으로 된 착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겉에는 검, 검은색으로 했는데 속에 보이, 보이지 않습니까? 마치 러닝을 입은, 입은 것처럼 속에는 하, 하얀색 마스크를 더블로 착용한 것을 볼 수가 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픈 소식은 뭐냐면 그러한 미국의 다각도의 노력을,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는 하루 확진자 수가 이십만 명을 넘어서더니 무려 사흘 연속 이십만 명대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측에서는 이렇게 마, 말하거나 생각하겠죠. 거봐라. 내가 있, 있을 때는 십만 명대 아래였는데 바이든이 되고 나자마자 십삼만 명이 되더니 그 하루, 하루 새 이십만 명을 훌쩍 넘, 넘었잖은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렇다 보면 이 뭐 백신도 소용하고 먹고 바이든이 그 미국을 다시 봉, 봉, 봉쇄하기 시작했는데 이, 이것도 소용이 없, 없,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초창기처럼 모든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러, 머물러 있, 있게 하고 음식도 집에서 미리 구매를 해, 해서 아, 처음에 뭐 미국도 일본도 사재기가 한, 한창이었지 않습니까? 유럽도 마찬가지였고. 그거, 그런데 워낙 이 코로나 사태, 사태가 장기화되다 보니 몸도 마음도 지쳐버려서 그냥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게끔 거리두기 단계를 조정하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처음 발생을 했을 때보다 더 많은 숫자로 폭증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뭡니까? 그러니까는 자연 소멸될 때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격리되는 수밖에 없, 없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말할, 말할 것입니다. 자연 소멸은 가능성이 희, 희박하다고 말입니다. 그렇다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국에서 시작되었던 사스의 경우는 거의 팔 개월 가까이 갔었다고 들었거든요. 사스 백신은 여전히 개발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사실상 개발을 중, 중단한 겁니다. 이 자연 소멸이 되었는, 되었으니 더 이상 이걸 실험하거나 연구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사스가 자연 소멸된 지가 십칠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코로나도 모르, 모릅니다. 비록 코로나가 사스의 기록을 넘어서서 뭐 다음 달이면 아, 중국에서 시작되었으니까 사실상 일 년이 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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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일월 달에 확, 확진자가 처음 나왔으니까 내년 일월이 되면 우리나라도 일 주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의미 있다고 말하기에는 좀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가, 가장 저주스러워하는 날이 바로 십삼 일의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바로 십삼 일이자 금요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좀 미신적이라고 판단할 수는 있는데 그, 그래서인지 최근의 상황을 보면 미국 사람들은 그래서 더 공포의 구렁텅이 속으로 빠져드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어, 코로나는 코로나고 그러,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 할 일은 있기 마련이죠. 제 지금까지 그냥 보충 설명을 드렸다고 하기에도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해온 콘텐츠가 바로 이 책을, 이 책에 대해서 책을 읽어드리는 드리는 지금 영상을 계속 진행 중인데 이제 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아 이어서 또, 또 본격적으로 책을 읽어드리겠는데 좀 그래도 조금 시간이 남았으므로 이어서 지난번에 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거의 팔십 페이지까지 왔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음, 뭐, 좀 위치가 다르, 다르네요. 제가 얼굴을 노출해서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자, 제가 누구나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며 팔만 육천사백 초를 살아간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다. 하지만 누구는 시간이 많고 누구는 시간이 없다고 한다. 때론 자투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 설명, 성공의 성패가 좌우된다는 말까지 있다. 부모님께서 경기도 안양의 작은 빌라를 정리하시고 인천 간석역에, 간석역 앞에 오래된 개인주택을 구매해 이사했다. 우리는, 우리 부부는 부모님의 배려로 한 공간에서 같이 살기로 했다. 아내가 불편하겠지만 아이들을 돌봐줄 시어머님이 계심이 안심이 된다며 자신을 위로했다. 첫째는 고등학교에 막 입학했고 막내는 어린이집을 다녔다. 나와 아내는 같은 회사인 주유소에 다니고 있었다. 다만 아내는 본점에서 근무했고 나는 경기도 광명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인천에서 광명까지 출근 준비를 하며 도착하는 시간은 두 시간가량 소용, 소, 소용된다. 된다. 하루에 출퇴근 시간만 네 시간가량 소요되었다. 처음에는 피곤해서 잠을 청했다. 평균 근무 시간이 열다섯 시간을 넘어설 때가 태반일 정도로 차량이 많았다. 때론 한쪽, 한쪽 차선이 차량 대기줄로 사용될 때도 있었다. 퇴근하는 지하철 안 내 모습은 서 있기도 힘들어 보였다. 마치 눈 풀린 망아지처럼 허우적, 허우적대고 있는 가녀린 중생 같았다. 지점장이라는 타이틀이 붙고부터는 책을 등한시했다. 앞서 이보다 더한 골판지 배, 원단 배송을 밤새 가며 숱한 공동묘지를 가슴 쓰리며 내리며 일할 때도 틈틈이 읽었던 책이 아닌가. 책 읽은 시간이 없다는 변명 아닌 변명을 스스로 합리화하며 거만해진 내 모습을 보았다. 순간 정신이 번쩍했다. 나는 어느 순간 스스로 자만하고 있었고 나태해져 갔다. 나는 지난날을 거울삼아 더욱더 생산적인 시간을 가져야 했다. 우선 자투리 시간, 즉 출퇴근 시간인 내 시간을 활용하기로 했다. 곧바로 지하철 출퇴근 시간에 쉽게 읽을 수 있는 책들로 구성해 구매했다.